아, 죄송합니다. 자, 아까 또 땀는 전화가 와서 그랬는데요. 아, 여기 어디 있었는데, 여기 그 인도 신화에 보면은 이렇게 노아의 홍수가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있네요. 홍수 이야기 54쪽. 자, 홍수 이야기. 자, 제가 이게 보시면은 홍수 이야기가 있는데, 홍수에 관한 이야기는 또 있는데요. 자, 바로 이 노아의 방주에 대해서 또 대표적이긴 하지만 뭐 전 세계의 많은 신화에는 홍수에 관한 얘기도 자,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요런 식. 홍수 신화 전 세계적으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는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자, 노아의 방주. 자, 노아의 방주 길상. 이게 뭐 원조 창세기 때부터 뭐 그렇다고 했는데, 웃기는 소리, 웃기는 소리. 여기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죠? 여기 노아의 방주. 예, 여기 이렇게 노아의 방주. 네, 여기 이렇게 노아의 방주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노아의 방주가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바로 밑에 자, 전 세계적으로 자, 위에는 이제 수메르 길가의 메시 사서시가 힌두 시대 비슈뉴, 마누는 비슈뉴 신화 화신이 마차라는 물고기의 도움으로 홍수에서 살아남아 인류의 시조가 되었다. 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자, 보시면은 원래 이렇게 창조가 원래는 이게 성경에서는 그런 게 어떻게 되겠냐? 다 개 풀 뜯어먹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외에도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상당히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뭐 요런 이제 만드라라든가 전쟁의 신 인드라, 네, 근데 삼신사상이 정착되면서 신앙의 자, 대상이 사라진다. 뭐 그렇게 얘기도 합니다. 뭐 요런 거는 비슷한 거는 이제 안다리엘 뭐 그런 거 많이 나와 있죠. 뭐 안다리엘 뭐 그런 거 많이 나와 있죠. 뭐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게임에서 보면 안다리엘 많이 나오죠. 네, 뭐 거기서도 다 인도 신화에서 자 비슷하게 비롯돼서 거기서 나온 겁니다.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뭐 디아블로라든가 뭐 그런 거, 그거는 이제 서양 거고, 서양계 원래 오리지널이 원래 인도에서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자, 어떻게 하셨나요? 자, 이렇게 자, 인도 신화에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데요. 아까 제가 보였듯이 뭐 이렇게 락시미에서부터 뭐 슈바신, 무슨 신, 뭐 이렇게 신과 우와, 뭐 힌두교, 브라만, 사제 계급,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데요. 뭐 다양한 그런 이제 신화나 신들이 그런 게 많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뭐 지금 여기 있는 진짜 보시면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진짜 원래 신화는 그리스 신화가 그거는 그냥 신들의 짜고 치는 그냥 고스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짜고 치는 고스톱이에요. 고스톱. 짜고 치는 고스톱이기 때문에 그거는 진짜 엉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하자면은 개풀 뜯어먹는 소리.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자, 세계사로 이제 넘어갈 건데요. 자, 세계사에서는 자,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자, 고대, 중세, 그리고 근대, 자, 현대. 자, 이렇게 네 가지로 자, 분포가 되어 있는데요. 자, 근대, 중세, 현대. 고대, 근대, 중세, 현대. 이렇게 네 가지가 자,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고대서부터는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 자, 고대서는 자, 어떻게 보면은 자, 기원 전부터 자, BC 100년까지, 그리고 자, 문명의 자, 시작부터 자, 그렇게 시작이 되고요. 자, 중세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뭐 로마 제국이라든가 뭐 콘스탄티노플 제국서부터 뭐 로마 제국 시대, 뭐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많이 잘 알고 있는 뭐 십자군 전쟁, 그 십자군 전쟁이 그때부터 자, 기독교가 그때부터 기독교와 청교도가 그때부터 치고받고 지랄 옆차기, 자, 지랄 염병을 하기 시작할 때가 그때부터 십자군이었던 겁니다. 아니, 그 예전에도 그 이전부터도 고대 시대 때부터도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이 모세라는 인물을 잘 아실 거예요. 고대 이집트 때부터. 그때부터 유대인들이 자, 돈 벌러 이제 피라미드를 만들러 돈 벌러 나간 거예요. 그게 말하자면 유대인들이 이게 떠돌이였던 거예요. 자, 유목민들이었죠, 유목민들. 그래서 지금도 이 유대인들이 이렇게 떠돌아다니면서 다니는 이유가 바로 그 이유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현대 지금 보시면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문제. 자, 아직까지도 지금 그러고 있죠. 자, 지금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도 지금도 계속 지금 왜 그러냐? 자, 2000년 넘게 자기네들이 이제 오면서 자, 내가 주인임네 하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토착민들이나 진짜 토박이들은 원래 거기에 살고 있는 팔레스타인인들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애들이 2000년 만에 나타나서 여기가 내가 주인임네 하면서 자, 내 보따리 내놔라. 뭐 그런 식으로 지금도 아직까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도 어디 외국에 나가면요, 이거는 뭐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 유대인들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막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자, 옛날에 그거만 보면은 어느 나라 사람들이 유대인들도 되게 싫어하고 꺼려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이 유대인을 싫어해요. 자, 대표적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자, 대표적으로도 누가 누구를, 유대인이 유대인을 싫어하냐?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자, 알버트 아인슈타인을 아실 거예요. 자, 알버트 아인슈타인 같은 경우에도 이 사람도 원래는 유대인 집안이에요. 근데 유대인이 싫다고 했던 사람이 바로 이 아인슈타인이었던 거예요. 또 유대인이지만 이 사람도 자, 불교 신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독교 절대 아니에요, 이 사람. 이 사람이 기독교가 바로 존경하는 사람이 바로 그 유명한, 자, 쇼펜하우어라는 철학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또 나왔던 인물이 바로 니체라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또 아이러니하게 니체라는 인물이 또 어떤 사람이냐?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히틀러, 아돌프 히틀러가 바로 니체의 제자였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뭐 기독교에서는 히틀러가 뭐 악마다 뭐 그러고 있는데 명분이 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이 명분이 없기 때문에 괜히 유대인을 600만을 학살한 게 아니거든요. 그거보다 더한 사람이 바로 이승만하고 우리나라에 였던 명성황후. 그 사람은 오히려 더 악마였던 거죠. 자, 그 사람들이 뭐였냐? 바로 이 기독교와 관련된 사람들이다. 명성황후, 이승만, 또 와서는 박정희. 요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요거는 그냥 제가 맛배기니까요. 자, 자세한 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제가 알려 드리겠습니다. 아니다. 제가 이따가 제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자, 기대하세요. 자, coming soon.